공명을 못 먹고 그냥 끝난다. 그러면 저는 이제 아유, 예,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하고 빠르게 사라지겠습니다.
응. 아,
쓰레기는 제거해야 돼.
뭔 소리예요? 한 번 더 지를 건, 한 번 더 지를 건데?
위험, 위험하죠. 위험하죠.
<laughs> 네, 방, 어, 잠깐만.
의외로
지금 금색에 세 줄 떴어. 트레서 금색에 세 줄. 야이씨. 토머스야, 왜? 아, 나 사자. 야, 사자. 사자 재밌어?
되기 전에
어, 잠깐만. 금색 세 줄 떴어요. 금색 세 줄. 금색 세 줄. 아, 금색 세 줄. 니토크리스, 아, 니토크리스. 니토크리스 나왔어요.
여왕님이죠? 너무 좋죠?
여왕님 나왔어요. 아, 토머스, 야, 이씨, 사자.
에디슨 사자대가리
야, 사자. 야, 사자. 싸우자. 사자, 싸우자. 어, 에, 야, 씨.
이거 어?
아. 야, 또 여왕님이에요?
그렇죠? 해드리죠.
금색, 금색 세 줄, 금색 세 줄. 금색 세 줄이에요, 지금.
머리를. 근데, 근데 만약에 여기서 오성이 하나도 안 나왔다. 그러면 본전이라고 보기.
야, 또 여왕이야. 또 여왕이야.
아, 니토크리스 보고 잘해. 아, 오늘, 오늘 보고 육 렙 찍나요?
또, 아, 안 돼. 그러면 안 돼.
보고 오 렙에 레어 프리즘까지 가져와.
안 돼. 지금 레, 어, 잠깐만.
아야.
찌지직이다. 빠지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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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직. 그렇지.
마지직 하고 엘레나.
현, 아, 쌈장.
하야.
아,
야, 사, 삼 장.
야, 보 삼 렙이야.
오.
보 삼 렙이야.
이걸로, 이걸로 이 방송,
쌈장.
이걸로 이 방송은 본전 이상을 찍었어요. 근데 단점은 있다는 거.
아이씨. 어, 또 빠지직이야. 또 빠지직이야.
솔직히 이 정도면은, 이 정도면은 상사라고 봐.
야, 삼장 뭐야? 아, 잠깐, 삼장 뭐야?
더블 삼 장.
보사야.
막내야, 또 속았구나.
이제 페그오 가지.
어, 빠지직? 빠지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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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직.
대통령님!
제갈 공명! 아! 공명이에요, 여러분! 이제 종료해야지. <laughs> 종료하고, 조, 종료하고.
여러분, 늦은 방송.
난 어차피 있어서는 안 되는 존재니까.